우리 스튜디오 화장 낼 일 있냐고.
9141?
정답!
선생님 시험 언제 끝나요? 누가 아직까지 문제를 풀어? <laughs>
땡! 들어주세요! 롯데타워랑 롯데마트로 갈렸습니다.
오, 정말 한 큐 차이! 이거 정말 박빙의 승부! 결과를 예측할 수 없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직페이커 니키입니다. 와, 정말 오랜만에 매직페이커가 돌아온 만큼 오늘은 아주 철저하게 좀 더 불가능한 영역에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대한민국 상위 0.0017% 브레인의 소유자 수능 만점자와의 두뇌 대결입니다.
아니, 형 그거 맞아요?
<laughs> 모르겠어. 아무튼 매직페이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수시로 대학을 붙어 수능을 아예 본 적 없는 저와 수능 만점자와의 두뇌 대결이라니, 이게 정말 대결이 될까요? 시작하자마자 기선제압부터 하고 시작하자.
스포츠도 아닌데 무슨 기선제압을 말하시는 거예요? 뭐지? 오, 뭐야? 오, 뭐야? 오!
이렇게 시험지를 구겨버리면 당황해서 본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지 않을까?
아니 근데 이거는 그냥 이거 이렇게 펴서 문제 풀면 끝 아닌가요? 이거는 만점 정도 하실 것 같은데.
그치? 그러네. 리엔, 그럼 이걸로 문제 좀 풀어봐.
아니 문제가 없는데 무슨 문제를 풀어요? 따따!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뭐죠? 엄청 따가운데?
전기 오르는데?
이거 쓰다 죽방 맞아요.
자, 보통 이제 문제를 다 풀고 답안지를 제출할 때는 시간이 거의 촉박할 때잖아.
그쵸?
그때 수능 만점자분이 OMR 카드에 답을 다 적은 그 순간, 일로 와봐.
응? 뭐죠? 뭐야?
이렇게 OMR 카드에 적힌 답을 다 지워버리면 빵점이지 않을까?
아니 진짜 이거, 아니 이런 양아치.
그래, 이기는 거잖아, 내가. 우리 암기 대결 하잖아. 그때 김유정국 마술사가 방송에서 했었던 머리가 좋아지는 캔디를 사용해보면 어떨까?
그게 뭐예요? 사탕? 캔디?
이게 보통 캔디처럼 보이지만 머글들을 잘 모르는 거거든. 프로씨, 아무 사탕 하나 먹어봐.
뭐 어때? 머리가 좋아지는 것 같아?
그건 잘 모르겠고 맛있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네. 맛은 굉장히 좋지만 머리도 좋아지게 하는 게 이 사탕의 포인트야. 문제 내볼게. 87 곱하기 25 나누기 15 더하기 500은? 아, 진짜 어렵다.
너무 어렵다.
645?
뭐야, 어떻게 맞췄어? 뭐야? 뭐야, 이거 사기 아니야 이거?
이 정도라고 머리가 좋아지는 캔디가. 머리가 좋아지는 캔디로 암산 대결에서 수능 만점자를 상대해보자. 네, 여러분 드디어 살면서 난생 처음으로 수능 만점자님을 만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소개드리겠습니다. 2020년도 수능 만점자 손수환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손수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공정한 시험 감독관님으로 오신 웃소 채널의 고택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웃소 고택입니다. <laughs> 선서. 저는 오늘 니키님과 수아님의 대결에 공정하게 심사할 것을 선서합니다.
그러면 오늘 수능 만점자님과 마술사의 두뇌 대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1교시 암기 대결. 니키와 수능 만점자가 총 100개의 단어를 무작위로 제시한다. 순간 암기력으로 100개의 단어를 외운 후 깨끗하게 지우고 시험 감독관이 랜덤하게 1과 100번 사이의 숫자를 외치면 그 번호에 해당하는 단어를 맞추는 대결. 총 10개의 문제 중 더 많이 맞추는 사람이 승리한다.
네, 그럼 1교시 암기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부터 적겠습니다. 먼저 수아님이 아무 단어 말씀해 주시죠.
야구.
야구. 다음은 니키님?
배구요.
배구.
이게 좀 약간 서로 좀 페어플레이를 해야.
최대한 외울 수 있게.
<laughs> 네, 맞아요.
<laughs> 다음은 그럼 수아님.
축구 하겠습니다.
오. 다음은 <laughs> 또 니키님?
족구요. 농구요.
사과 하겠습니다.
오, 이제 좀 어렵게 가려고 합니다.
그렇게 저와 수아님이 랜덤으로 100개의 단어를 제시했습니다. 저희에게 주어진 암기 시간은 단어들을 적어가는 이 순간입니다. 서로가 단어를 생각하며 외우기에 급급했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씩.
웃소.
오, 웃소.
구독.
와.
아.
<laughs> 아, 됐습니다. 이렇게 100가지 단어를 가득 채웠고요.
먼저 고택님께서 사진을 찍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웅장하다.
네, 고택님 사진 다 찍으셨나요?
예, 찍었습니다. 아, 누가 됐든 간에 이걸 좀 외운다는 거는 광기로 외우지 않는 이상 못하지 않을까. 칠판에 다 썼잖아요. 그러고 나서 제가 이렇게 보는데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 솔직히 아무 생각이 안 들 것 같아요.
네, 그럼 바로 지워주세요.
바로 지금니까 이거.
네, 바로 지워주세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45번입니다. 45번 뭐였는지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시작! 그럼 정답을 공개해주세요!
공개해 주십시오!
49번 토마토, 니키님께서는 토마토, 수아님께서는 서울이라고 적으셨습니다.
토마토, 서울 두 분 중에 한 분이 정답입니다.
오!
니키님 정답입니다.
오!
오.
오? 첫 문제부터? 니키님 뭐야?
첫 문제는 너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 나갑니다. 다음 문제는 82번. 82번.
시간 흘러가고 있습니다. 정답을 공개해주세요! 오, 두 분 다 같은 답을 쓰셨어요.
오, 이게 무슨 일이야? 두 분 다 정답입니다.
그때 진짜 다 맞추시는 거 보고.
첫 번째 문제 맞추셨을 때는 사실 놀랍긴 했지만 뽀록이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도 있었거든요. 근데 두 번째 문제까지 맞추시길래 이거 대결 완전 흥미진진하게 가겠다. 11번. 11번 적어주시면 됩니다.
오!
수건과 치아.
카테고리는 비슷한데요. 이번에도 둘 중에 한 분만 정답입니다. 정답은 바로 니키님! 수건입니다.
제가 어떻게 모든 문제를 다 맞출 수 있었을까요? 이번 암기 대결에서 사용한 매직 페이크는 super brain, 실력 있는 mental magician들이 자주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일반인의 지능을 가진 제가 100개의 단어를 다 외울 수 있는 이유. 비밀은 과거 천재들이 사용했던 기억법에 있습니다. 제가 이번 암기 대결에 사용한 기억법은 도미닉 오브라이언의 여정 기억법입니다. 여정 기억법은 단어들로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어 기억하는 방식입니다. 단어를 1부터 10까지 10개씩 묶어 총 10가지의 이야기를 만들어 기억하였습니다. 이것이 100개의 단어를 짧은 시간 안에 외울 수 있던 저의 비밀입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46번입니다.
정답을 공개해주세요.
이번에도 두 분 중에 한 분만 정답인데요. 정답은
수환입니다. 와!
하지만 역시 수능 만점자는 쉽지 않네요. 암기력이 정말 대단합니다. 와.
소름 돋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다섯 번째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99번입니다.
99번 문제. 이건 저도 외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예.
바로 가겠습니다.
<laughs> 맞네요, 맞네요.
웃소.
정답입니다. 여섯 번째 문제 15번 적어주시죠.
시작!
아, 이거 기억난다.
정답을 공개해주세요.
와. <laughs> 와, 니키님 정답입니다. 와. 수아님도 지금 안타깝게 조금씩 조금씩 빗나가는데 둘 다 잘 외우고 계시고 있다는 그 느낌이 듭니다. 일곱 번째 문제 75번 써주십시오.
시작! 3, 2, 1, 땡! 들어주세요! 롯데타워랑 롯데마트로 갈렸습니다.
오, 정말 한 끗 차이! 이번에 수아님만 정답입니다. 그 정말 박빙의 승부! 결과를 예측할 수 없어요, 여러분.
사실 처음에는 한 5개라도 맞추자라는 생각이었는데 이제 점점 하다 보니까 좀 <laughs> 욕심이 생겨가지고.
여덟 번째 문제, 이번에는 56번 하겠습니다. 56번 적어주시죠.
시작! 정답을 공개해주세요.
와!
뉴욕!
두 분 다 정답입니다.
와!
어떻게 되고 있는 거지, 이게? 93번 적어주시죠.
시작! 그럼 정답을 공개해주세요.
정답! 정답!
시계와 청바지?
시계입니다.
와!
항상 니키님이 뭔가를 보여주실 때는 태가 난다고 해야 되나? 그런데 오늘은 그런 태가 안 나고 진짜 외웠나 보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 문제 나가겠습니다. 마지막 문제는 바로 94번입니다. 94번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그럼 두 분 다 정답을?
들어주시죠.
오, 아니 이럴 수가. 마지막 문제 두 분 다 정답입니다. 와우.
뭐 저는 만족합니다. <laughs> 제 목표치 5개를 넘겼기 때문에 만족합니다.
아, 그럼 지금까지 8대 6으로 1교시 암기 대결은 니키님의 승리입니다.
와.
감독관으로서 수상한 점은 못 느끼셨나요?
수상한 점은 있죠. 그냥 맞췄다는 게 수상해요. 어떻게 맞췄지?
2교시 암산 대결. 시험 감독관인 고택님이 미리 준비한 사칙 연산 문제를 암산으로 더 빨리 맞추는 대결. 부저를 눌러 빛이 들어오게 한 사람만 정답을 말할 수 있으며 제한 시간 5초 이내에 정답을 말해야 한다. 총 10개의 문제 중 더 많이 맞추는 사람이 승리한다.
네, 시험 감독관인 고택님께서 아무도 모르게 혼자서 10개의 문제를 출제하셨습니다.
암산 대결이라 그래서 그냥 칠판 쓰고 뭐 손을 안 쓰고 이렇게 계산하는 줄 알고 제 딴에 조금 어렵게 냈거든요. 그 문제를 내면서 계속 그 생각은 했어요. 이거 될까? 아.
무조건 이 암산 대결은 이긴다고 생각합니다.
2교시 암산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문제는 바로 7 더하기 9.
16.
<laughs>
정답!
저 뒤에 뭐가 더 나올 줄 알았는데. <laughs>
이렇게 어려워집니다.
네.
지금 문제가 너무 쉬워서 당황했어. 이게 맞아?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두 번째 문제 21 빼기 13.
이거 불이 안 들어오.
이거.
수아님 불이 안 들어와요. 뭐죠?
8입니다.
진짜 안 들어요? 8!
니키 정답! 니키 정답!
저는 처음에 막 트릭이거나 이런 거 생각 전혀 못했고 제가 잘못 눌렀나 해가지고 계속 눌러봤어요. 계속 안 눌리는 거예요.
그죠, 불이 들어와야죠. <laughs> 수아님, 이게 매직 페이커입니다. <laughs> 정답을 먼저 말하시면 안 되죠. 제가 가로채려고 불이 안 들어오게 해버렸죠.
어떻게 된 거야?
근데 매직 페이커 특성상 같은 마술은 또 두 번 쓰지 않습니다. 양심상.
진짜 뭘 하신 거예요?
그쵸. 제가 지금 순간 불 안 들어오게 한 거예요, 마술로.
제가 잘못 누른 게 아니죠?
제가 하면 들어오네요? 해보시겠어요, 다시? 오! 뭐야? 근데 하지만 제가 신호를 주면 해보세요. 오! 뭐야? <laughs> 이런 거죠. 제가 마술사입니다, 여러분.
우와.
지금까지 2대 0입니다. 세 번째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3 곱하기 2 빼기 4는
2입니다.
정답입니다.
와, 굉장히 빠르십니다.
왜 이렇게 빨라? 저는 중간쯤에 살짝 한번 하는데 정답을 말해줬어요.
지금 대신에 한 번 더 꺼보셨어요, 직접.
여기에 의심을 품고 계세요.
어려워졌어. 저 이거 어떡하지 못 풀 것 같은데, 이 뒤부터?
네 번째 문제. 51 나누기 3은?
17입니다.
정답입니다.
와, 진짜 빨라.
아, 이제 이기는구나. 이번은 이기는구나.
자꾸 확인하시던데, 근데.
아마 끝날 때까지 확인할 거야.
지금까지 2대 2입니다.
이번에도 박빙의 승부가 펼쳐지고 있고요. 다섯 번째 문제 나갑니다. 다섯 번째 문제는 바로 9 더하기 8 빼기 7 더하기 6 빼기 5.
뭐야?
뭐야? 와, 깜짝이야. 스위치가 날라왔어요.
수아님이 누르는 순간 스위치가 날아갔습니다.
수아님 눌렀어요?
저 누르려고 했는데 갑자기.
저 수아님이 맞출까봐 스위치를 날려버렸어요. 불만 들어오면 되는 거잖아요?
오! 오! 불이 들어옵니다.
11!
정답인가요?
오! 정답이에요!
아니, 꺼서 이제.
<laughs> 아, 너무 깜짝 놀랐네.
됐어요. 됐어. 예.
저 여기에 부딪혔어요, 저. <laughs> 너무 놀랐어.
<laughs> 수아님 괜찮으신가요?
진짜 상상도 못했어 이런 거.
지금 다섯 번째 문제까지 3대 2입니다.
이번 라운드는 어려울 거라고 얘기하시더니 또 앞서 나가고 계세요.
네. 계산이 느리면 마술로.
아, 그쵸. <laughs> 좋습니다.
수아님 지금 생각할 게 더 많아지실 것 같습니다.
네, 저 이거 <laughs> 무서워가지고 이제 못 누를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너무 놀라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도 안 들고.
정답 혹시 까먹으셨었나요?
아니요, 까먹지 않았습니다.
네, 여섯 번째 문제 내주세요.
여섯 번째 문제! 72 곱하기 11은
오, 곱하기 안 됐습니다.
두 자리 곱하기입니다.
오, 수아님.
792.
오, 792.
정답입니다. 이거는 니키님이 뭔가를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여기서는 뭔가 물리적으로 뭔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헷갈려.
여섯 번째 문제까지 3대 3입니다.
일곱 번째 문제 나갑니다. 312 나누기 13은
우와. 와, 이 문제 진짜 어렵네요.
어렵죠?
저기 다 보실 일 있어요?
우리 스튜디오 어떻게 된 거예요?
화장 낼 일 있냐고.
뭐가 터진 거예요?
니키님은 왜 놀라셨죠?
계산하느라 이 마술이를 내가 이번에 쓸 거라는 걸 까먹고 있었어.
심장이, 와, 심장이. 무슨 상황이었죠? 제가 문제를 냈죠? 수아님이 눌렀는데 5초가 지났네.
누르셨는데 5초 지났잖아요. 그렇죠? 제 차례죠? 아, 내가 문제 맞춰야 되잖아.
5초.
5, 4,
28.
28이요? 네. 아, 아쉽게
아니에요?
5.
24.
24?
네.
정답입니다! 아, 맞네. 24네. 아.
전 부족한 실력을 마술로 메꾼다지만 수아님은 오로지 진짜 실력만으로 이 대결에 임하고 있습니다. 전 수아님의 그런 모습에 진심으로 놀라 제 페이스를 잃어버리고 말았네요.
이제부터는 너무 무서운데.
어디서 터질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디서 터질지 몰라요. 긴장하시고요. 여덟 번째 문제 잘 들으셔야 됩니다. 길어요.
여덟 번째 문제 내주세요.
4 곱하기 3 곱하기 8 더하기 6 곱하기 5는?
오!
<laughs> 피하셨어요. 예, 수아님!
126.
오, 진짜.
와!
와, 진짜 빨라.
와, 왜 이렇게 빨라요?
정답입니다. 와.
와, 진짜 대단하시다. 와.
자, 그럼 지금까지 5대 3입니다.
예, 5대 3이고요.
그럼 아홉 번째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아홉 번째 문제. 이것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아홉 번째 문제 나갑니다. 2637 더하기 6936은
한 번만 더 들려줄 수 있으신가요?
예.
니킴도 동의하시나요?
네, 그럼요.
2637 더하기 6936.
어? 어?
9273.
9273.
273.
아, 아닙니다. 문제 한번 더 읽어드릴게요. 2637 더하기 6936.
니키님의 부저를 누를 수 있는 차례입니다. 아, 수아님은 정답을 알고 계신 것 같은데요, 지금. <laughs> 니키님께서 누르시지 않으면 수아님의 차례로 넘어갑니다. 과연!
9573?
우와! 우와!
와, 수아님이 먼저 안 누르셨으면 제가 못 맞출 뻔했네요.
자, 지금까지 5대 4입니다. 그러면 마지막 문제!
아, 근데 여기다 쓰는 줄 알고 굉장히 어렵게 냈는데
괜찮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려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요?
네.
네.
이게 되나? 한번 내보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17 곱하기 539
<laughs> 네.
빼기 418 나누기 19입니다. <laughs> 한 번 더.
한 번만 더 내주세요, 문제.
17 곱하기 539 빼기 418 나누기 19.
수아님 먼저 맞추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뭐냐, 이거?
<laughs> 비슷한 걸 좀 듣고 주워보려고. <laughs> 이번 제가 마술을 좀 써도 될까요? 저기 뻥 터뜨리는 그런 거 말고 호그와트 마법 상점에서 머리가 좋아지는 캔디를, 그 캔디 하나만 먹고 풀어볼게요.
그럼 이제 머리가 좋아진 캔디를 드셨으니 한 번만 더.
그래요. 그러면은 한 번 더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17 곱하기 539 빼기 418 나누기 19입니다.
어? 어려운데?
예?
9141?
에?
정답! 뭐야? 와, 진짜요? 정답입니다. 9141. 와.
와, 그럼 마지막 문제까지 5대 5로 2교시는 무승부로 마치겠습니다.
와.
와, 명승부다, 방금 거.
와.
3교시 수학 능력 시험 대결. 시험 감독관인 고택님이 준비한 수능 문제지를 직접 푸는 대결. 총 30분 동안 20문제를 풀고 정답을 더 많이 맞추는 사람이 승리한다.
제가 준비한 거는 2022 학년도 실제 문제지고요. 국어 영역, 수아님 좋아하시는 수학 영역, 영어 영역도 있고요. 그리고 한국사 영역, 이렇게 네 가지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어떤 방법을 쓰셨을까, 어떤 트릭을 쓰셨을까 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수아님이 고르신 한 과목만으로 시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하겠습니다.
오, 수학하실 줄 알았어요.
사실 원래 고등학교 때는 수학이 제일 자신이 있었는데 수학 같은 경우에는 약간 교육과정도 좀 개정되고 했다 보니까 국어를 골랐습니다.
자, 준비가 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20번까지 푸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컴퓨터용 사인펜입니다. 자, 30분 재도록 하겠습니다. 20번 문제까지 푸시면 되고요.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작!
하나도 모르겠네요.
<laughs>
진짜로 하나도 모르겠어요. 조금 좀 찍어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좀 주사위를 사용해서 좀 찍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수아님께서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너무 새롭네요. <laughs>
주사위를 굴려서 답을 찍는 걸 허락해 주셔도 될까요?
이거 내보내야 되나? <laughs> 마술사니까 그것만 딱 눈 감아줬습니다.
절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전까지 보여주신 게 있으니까 너도 맞추는 거 아니야? 싶었었고.
이거 주사위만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아, 네네.
예.
제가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여기 뭐 답이 적혀 있거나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은 굉장히 곤란해지기 때문에.
와우. 근데 이게 그냥 주사위가 아닙니다.
그냥 주사위가 아니라고요?
이건 정답을 알려주는 주사위입니다.
진짜 내려놓은 줄 알았어요.
와, 말도 안 돼.
답을 알려주는 주사위라고요? 일단 너무 일반적인 주사위이긴 한데.
그렇죠. 전 진짜 이 주사위가 말하는 대로 찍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 뭐 답이 써있진 않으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알 수 없는 사람입니다, 정말.
<laughs>
오오오. 건님! 저기. 아니, 수능 만점자 쪽으로 주사위를 던지는 게 어딨어.
아니. 내가 흘리지 않게 여기 안에서만 굴릴게요, 이렇게.
그런 거는 허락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주잔 수상한데요? 또 한 번 확인을.
이것도 봐야 됩니다. 여기 또 뭐가. 네.
네, 그러면은 제가 나오는 그대로 쓰겠습니다, 진짜로.
네, 좋아요.
2. 1번 문제 2.
저거는 <laughs> 마술이 아니라 그냥 찍는 거잖아요, 저거.
자, 이번에는 2번 문제 정답을 알려줘. 1.
이상한 사람이네, 진짜.
진짜 찍고 계신 거예요?
네, 진짜로 나온 대로 찍고 있어요. 와서 봐봐. 3번 문제 정답을 5.
1번부터 3번까지는 제가 너무 확신이 들게 풀었고, 그리고 이제 옆에서 말씀하시는 걸 들었는데 너무 같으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아주 놀리듯이 제가 시험 보는 것도 아닌데 제가 더 짜증이 나가지고 4, 4 이러면서 그냥 찍었어요. 6이 나오면 어떡하려고.
정답을 알려 주사위는 제가 이미 5번까지 있다는 거를 주사위한테 말을 해놨어요. 6이 절대 안 나올 겁니다.
오늘따라 좀 이상하신 것 같아요.
고택님은 해보시겠어요? 정답을 알려주지 마. 굴려보세요. 그럼 6이 나올 거예요. 한번. 네. 2죠? 6이 나올 때까지 한번 굴려보시겠어요? 여기 나오죠?
6. 예.
하지만 4번 문제 정답을 알려줘.
1.
어?
자, 그럼 이제 5번 문제.
또 이거 편견에 사로잡히면 안 돼요. 수아님도 지금 컨닝을 할지 모르니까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상한 점이 없는지. 니키님이 독보적으로 수상하긴 한데
<laughs>
아, 이거 약간 작전이 소음공해인가요?
아, 수아님 빵점 맞게 하는?
네.
아, 그럴 리가요. 아까 폭탄 터져도 맞추시는 거 보셨잖아요.
아니 뭐 그거는 그 소리 자체는 괜찮았습니다.
과연 8번 문제의 답은? <laughs>
아니, 이거 나왔네, 답.
진짜로 6이 안 나오네. 제가 던지면은 6이 나와요. 니키님이 던지면 6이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손을 봤는데 뭐 그냥 손금 이쁘시더라고요.
13번 문제. 13번 문제 답. 또 진짜 저는 미리 이 답을 뭐 미리 몇 년도부터 다 외우고 왔다고 오해하실 수 있는데 저 진짜 주사위 나오는 거 그대로 찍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이래도 돼요?
그냥 예, 뭐 주사위입니다.
뭐 OMR 카드에다가 뭘 숨겨놓은 게 아니야? 내가 알 수가 없으니까 또 이게 시험지가 터져버릴지 어떻게 알아?
아, <laughs> 저 빨리 문제 풀어야 되는데 15번 문제 제가 바로 2번.
<laughs> 아, 야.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이거?
18번 문제 풀어볼까요, 고태님? 18번 문제 정답을 알려줘.
이거
<laughs> 그럼 제가 고태님 머글이시잖아요.
네.
제 마법의 능력을 조금 나눠드릴게요. 고태님이 굴려주세요. 제가 네.
제가요.
그대로 3번 그대로 찍겠습니다. 뭐 19번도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러면?
아니 이러면 제가 나중에 잡혀가는 거 아니에요?
19번. 또 3번이네. 그럼 또 3번. 3이죠.
아니 <laughs> 대결을 진지하게 임해야지.
아니,
<laughs> 그냥 계속 이렇게 굴려 살 거예요?
이게 맞는 답이라니까요. 자, 그럼 마지막 문제도 고택님한테 힘 나눠드리고 마지막 문제 답 2번. 네, 저는 제출하겠습니다.
이름을 써야죠.
와우, 말도 안 돼.
이거 진짜 이래도 되겠어요?
이대로 내겠습니다.
니키님이 마지막 라운드에 약간 멘탈이 나가신 것 같아요.
<laughs>
감독관 확인, 고탱.
선생님 시험 언제 끝나요? 누가 아직까지 문제를 풀어? <laughs>
<laughs> 제가 한눈 판 사이에 또 니키님이 갑자기 또 들이닥칠지 몰라요. 들고 있겠습니다. 들고.
아, 예, 예.
저까지 동참했다 이렇게 의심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냥 딱 들고 있겠습니다.
네.
저 아까 말했잖아요. 저 선서하고 들어왔잖아요.
살아생전 처음 받아보는 멘탈 공격으로 수아님이 많이 당황하는 것 같아 보이네요.
이제 이렇게 풀고 있으면 옆에 딱 보이잖아요. 딱 이렇게 계시는 게 눈에 들어오는데 와, 그게 너무 멘탈 공격이 되더라고요.
자, 시간이 다 됐습니다.
다 됐습니다.
와.
적으셨고 제가 확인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두 개의 OMR 카드 다 수거했고 이제 저분을 좀 깨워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학생.
<laughs>
학생.
아, 다 끝났어요?
일어나시고요, 이제. <laughs> 세 번째 라운드 결과가 어떻게 됐을지. 정답지 봉투고요. 꽁꽁 봉인되어 있었습니다. 이거는 의심하지 않아도 됩니다. 시험을 친 영역은 바로 국어 영역. 한번 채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아님 거 먼저. 자, 1번부터. 1번 정답. 네.
혹시
2번도 네, 1번 정답. 3번. 3번까지 아주 자신감 있다고 하셨는데 정답입니다.
잠시만요.
와.
이러면 니키님도 맞은 거 아닌가요? <laughs>
맞네.
자, 1번에 2번, 2번에 1번, 3번에 5번. 느낌 똑같네. <laughs>
오늘 대결은 <laughs> 니키님의 승리입니다.
와, 니키님 승리하셨습니다.
아니, 주사위로 모든 문제를 찍은 제가 어떻게 이 대결에서 이길 수 있었냐고요? 먼저 제 집요한 매직 페이크에 멘탈이 흔들린 수아님은 문제 풀기에 집중을 하지 못했고 그 결과로 제한 시간 안에 문제를 다 풀지 못해 무려 7문제를 급하게 찍어버리게 된 것이죠.
이쪽 더 푸셔도 됩니다, 저는.
처음에는 뭐 30분이면 충분히 풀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그렇다면 주사위를 굴려 정답을 찍은 제 답이 정말로 다 맞은 걸까요? 지금부터 그 채점 결과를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번에 2번, 2번에 1번, 3번에 5번.
정답을
3개 맞았고요. 4번, 1번 정답.
1.
5번에 3번 정답. 6번, 4번 정답. 7번에 3번, 3번 정답. 8번에 4번 정답.
9번 문제.
9번에 3번 정답. 10번에 4번도 정답이요. 11번에 1번, 12번에 5번, 13번 4번, 14번 4번, 15번에 2번까지 현재까지 다 정답입니다.
2번.
16번에 4번, 17번에 5번, 18번에 3번,
19번. 또 3번.
19번 3번, 20번 2번.
니키님의 점수는 20점 만점에 와.
와, 전부 맞추셨습니다.
<laughs> 오늘 대결은 니키님의 승리입니다.
와, 니키님 승리하셨습니다.
오늘 대결에 있어서 진심으로 임하셨나요? 내가 이기겠다.
네, 저 진짜 단 한순간도 진심이 아니었던 적이 없습니다. 진심으로 해서 졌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이 한 만큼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한 만큼 그만큼의 결과가 나오길 바라고 즐겁게 그 과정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인생 길게 놓고 보면 수능이라는 시험 사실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말씀을 이제 뭐 들으셨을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들었었어요, 그런 말들을. 근데 사실 이게 수험생 입장에선 전혀 안 와닿는 말이거든요. 이게 진짜 인생을 그냥 좌우하는 단 하나의 시험인 것 같은데 실제로 이제 수험생 입장에서는 되게 큰 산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만 이제 잘 극복을 하시면은 앞으로 있을 다른 난관들도 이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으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몸 컨디션 관리 잘 하셔가지고 모두들 좋은 성과 있기를 바랍니다.
정답을 알려주는 주사위에 약간 현혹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그런 건 세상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준비하신 것만큼 본 실력을 최대한 보여주시고 후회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